안녕하세요, 푼사입니다.
이번에 푸른사과님이 먼저 출연하셨습니다. 그러면 나무와 눈싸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겨야지. 좀 들어주세요.
네.
이번만큼은 촬영 친구 잊지 마세요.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쪽에 있는 나무를 써야죠.
어, 예, 죄송합니다. 자, 자.
이, 이쪽에 있는 나무를 써야죠, 이쪽.
예, 알겠습니다. 자, 비켜나시고요. 하나, 둘, 셋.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아, 죄송합니다. 가만.
<laughs> 팬티 다 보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제대로 좀 해보세요.
에이.
눈도 근데 차곡차곡 쌓아야 됩니다.
셋, 이야표!
지금 머리로 발사한 겁니까? 어?
시작, 뭐야! 맞췄다!
맞췄습니다. 일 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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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 더러웁니다.
자, 그 다음에 당신 한번 해봐요.
바보 아니세요?
당신 한번.
네.
이죠, 다시.
아우, 진짜 존나 시렵다. 엄청 시렵네.
이겼습니다!
아우, 시려워. 자, 이번엔, 이번엔 벽을 맞추기입니다. 누가 더 높이 맞는지 하겠습니다.
아까 한 거 흔한 남매 그겁니다. 죄송해요.
누가 더 높이 맞는지 하겠습니다. 벽을 향해. 자, 자, 저, 자, 먼저 하시죠, 님.
네, 들어주시오. 어, 눈이 부셔졌네. 어, 눈이 부셔졌네.
<laughs>
그걸 또 밟았네. 그걸 또 밟았네. 이 사람 좀 보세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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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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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빨리 하시오.
제가 너무 흥분을 했어요.
자, 좀 엄청나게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지금부터
벽을 향해 발사하는 겁니다.
네.
벽을 향해. 벽, 벽, 벽을 향해 발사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야,
아, 안타깝게도 안, 못 맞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푸른 사과님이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고르는 거 아니세?
이는 기억했군.
음. 아.
어디?
Oh my God. 아. 아.
아, 자, 이번 딸기민수님이 하도록 하시죠.
음, 아, 보리 딸기처럼 너무 딸기 같은. 어우, 정말.
자, 자, 전 지금 일 점을 얻었고, 푸른사과님은, 아,
자, 지금, 빨리 제 지금 영 점 영일 점입니다.
일, 일 대, 음,
일 대 영 점입니다. 아, 일 점.
아, 벽을 향해서 쏘는 건데요?
와! 와! 아, 이런 법이 어딨어, 지금. 이런 법이 어딨어요, 정말. 이런 법이.
있는데요.
아, 그래요, 설마.
자, 이번엔 저거 한번 찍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벽을 향해 쏘는 게.
헛소리는.
와우!
와우, 대박 사건, 짝짝짝. 그러면은,
이 대 영!
자, 그렇다면은, 푸른 사과님이 한번 촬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촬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가 쉬운 것 같은데요, 쉬운 것 같은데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시작!
<laughs> 성공입니다.
성공! 이, 일 대 삼.
자, 제 일 대 삼이요.
이예요, 삼이에요?
일, 삼.
아, 그래요?
자,
정말 참나.
자.
에이. 우. 눈이 들어갈 뻔했네.
자, 이번엔, 자, 이번엔, <laughs>
아!
눈이 뽀개졌군요. 다시 하도록 바랍니다.
큰, 큰 얼음 없을까?
큰 돈이요?
어, 있다.
어디 있습니까? 와우. <laughs> 자, 이번엔, 자, 이번 딸기민수님이
삼 대 이입니다. 삼 대 이입니다.
사 대 이인데요.
뭐야!
사 대 이인데요.
자, 십 분이 다 되면은 이제 승부가 나게 될 겁니다.
자, 자, 짜증나는 새끼죠?
오, 그래.
그러니까
짝짝짝짝. 잠깐, 내가 왜 응원을 하는 거지?
오 대 이.
자, 그렇다면은 당신이 한번, 아니, 푸른 사과님이 한 번 더 촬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몇 초 만에 안 던지면 끝난다, 이 게임. 게임을 시작하지.
자, 이번에 제가 못 맞춘다면 지금 게임이 끝날 거예요.
몇 번 것을 못 맞히면 게임이 끝납니다.
게임을 시작하지. 하하.
게임을 시작하지.
아! 밑으로 떨어졌어! 뜨든 승리.
아웃.
승리! 자, 이렇게 오늘 승리는 푸른 사과님이 우승입니다.
예. 챔피언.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